일. 어깨 통증. 원인 상체를 많이 쓰는 직업군에서 자주 발생. 증상 어깨 뻐근함, 통증, 움직임의 제한. 스트레칭 방법. 모든 동작은 십에서 십오 초간 유지, 오에서 십 회 반복. 팔을 옆으로 들어올리기, 팔을 등 뒤로 젖히기, 팔꿈치를 잡고 머리 위로 스트레칭. 이. 손목 통증. 증상. 손의 감각 이상 저림, 감각 저하, 근력 약화, 밤의 통증 악화. 손을 털면 저림과 통증이 일시적으로 악화됨. 손목 스트레칭 운동법. 팔을 뻗고 손등을 몸쪽으로 당기기, 반대로 손바닥을 아래로 하고 손가락을 당기기. 손목 회전 운동. 자가진단법 수근관 증후군. 손등을 맞대고 미는 동작. 일 분 이상 유지 시 손바닥 손가락에 저림 증상 발생 시 의심. 삼. 요통 허리 통증. 원인 잘못된 자세, 근력 부족, 유연성 저하. 예방법 요추 안정화 운동. 골반 들어올리기 브리지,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기, 고양이 자세 스트레칭. 사. 목 통증. 원인 장시간 목을 구부린 자세 유지. 스트레칭 방법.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기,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돌리기, 한쪽으로 기울이며 반대 손으로 가볍게 눌러주기. 팔꿈치 통증. 원인 반복적으로 물건을 들거나 팔을 사용하는 작업. 스트레칭 방법. 팔을 뻗고 손등을 당겨주는 스트레칭. 손목을 회전시키며 팔꿈치 이완.